안녕하세요. 윤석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뵙게 됐네요. 오늘 잘 보내셨어요? 아까 비도 오고 비가 오므로 해서 세상이 깨끗해졌네요. 조금 지저분했던 게 싹 씻어졌죠? 뭔 소리냐? 제가 오늘요 고속도로에 나가서 일을 좀 봤는데 한 30분도 안 됐고 목이 컬컬하더니 가래가 겨나와. 즉 고속도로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차를 끌고 달리지만 사실은 그곳에 미세먼지가 장난이 아니란 얘기죠. 한 30분 정도도 안 돼서시는 가래가 끌어나올 정도로 이 미세먼지가 심각하다는 거. 우리가 차를 끌고 달리면서 만들어낸 미세먼지 그렇게 엄청나게 무섭습니다. 자, 그 얘기는 이제 그 얘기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또 따로 있어요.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 행정소송에 많이 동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우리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라는 세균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맞죠? 맨날 마스크 쓰고 살아야 되는 거. 근데 오늘 그렇게 매연이 있는 고속도로 미세먼지가 잔뜩한 그곳에 갔을 때는 그 마스크 좋대요. 마스크 쓰면 좋겠더라고. 근데 그런 곳에 가서 어쩔 수 없이 그 미세먼지 때문에 쓰는 거하고는 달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아주 더럽고 안 좋은 균 때문에 왜 우리가 마스크 쓰고 살아야 돼요? 균 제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방식으로 이 균 제거해야 되냐고요? 어려울 거 뭐 있어요. 백신 만들어 갖고 병 걸리는 사람들 다 치료 확 받게 하고 사방에 소독약 뿌리고 하면 되지. 근데 지금 우리나라 어떻게 해요? 소독약은 뿌려. 근데 <laughs> 백신은 안 만들어줘. 반만 주는 거야. 반만. 즉 걸린 놈들은 뒤져라. 안 걸린 분들 전염되는 거 막아줄게. 이런 소리야.
사람이 살다 보면요, 괴질도 걸리고 뭣도 걸려보고 하면서, 즉 살인만 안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옛날 우리 어르신들이. 왜? 도둑은 재미삼아서 설이라는 걸 했어요, 옛날에. 이게 남의 물건을 주인이 없을 때 슬쩍 따갖고 지네들이 먹는 것, 요건 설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그걸 갖다 팔으려고 하면 안 되지만, 배고픈 사람이 먹겠다는데 먹는 것은 다 눈 감아줬다는 얘기죠. 그것뿐이 아니죠. 옛날 정월 대보름날 어떻게 했어요? 일부러 부뚜마구에다가 찹쌀로 해서 팥을 넣어가지고 오곡 잡곡밥 해가지고, 부뚜마구에다 일부러 한 바구니씩 갖다 놔. 그래놓고 동네 사람들이 조금 가난하고 적은 사람들 그 밥 갖다 마음 놓고 퍼가지고 가게 한 거야. 그러면요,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 어떻게 해요? 요런 때라도 밥 갖다가 우리 새끼들 쌀밥 한번 먹여보자, 맛있는 밥 먹여보자 해갖고 퍼갖고 가서 애들 나눠주고 했어요. 저 어릴 때도 그랬어요. 지금 우리는 어때요? 나눠주려고 할 때도 있고, 응? 어떤 사람들은 그거 나눠주는 대신에, 응? 자기 거 챙기기 바쁠 때도 있습니다. 저는 어떠냐고요? 저도 내 거 챙기기 바빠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요즘 내 생활이 곤하거든. 근데 나는요, 생활을 쉽게 얘기해서 돈벌이에 매달리지 않았다 보니까 조금 생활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나도 남들이 옛날에 막 힘들게 살고 하면 그런갑다 했어요. 물론 술 먹고 노름해 가면서 막 흥청망청해서 그런 사람은 내가 이해 못하지만, 그냥 뭔가에 매달려서 그게 매진하다 보니까, 응? 생활이 안 돼서 그런 사람들, 나 그건 이해되더라고요. 그랬는데 요즘 내가 그 저기하고 비슷해졌어요. 돈 조금 생기면은, 이거는 흥청망청이라는 말이 맞을지도 몰라요. 돈 조금 생기면은 내 생활에 필요한 걸 만드는 대신에 딴 데 썼으니까, 그것도 지가 무슨 돈이라도 많이 있는 사람처럼.
근데 그건 다 좋다 이거예요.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 이거예요. 내가 그때 그 돈 모았으면 이거 이 중국 폐렴 이거 균 코로나 이거 잡을 수 있는 연구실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 연구한다고 오는 사람들요 어마어마한 돈 받고 그냥 갈걸요. 근데 나는 아이디어는 있는데 연구원이 없어요. 참 기가 막히죠. 돈이 없고요. 돈 있으면 연구원들 사면 되지만 돈이 없으니까 연구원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때 난 그랬잖아요. 이거 정부에서 해야 된다. 정부에서 그 질병도 특허내는 것도 이런 것도 다 해줘야 된다. 그게 박근혜 대통령 얼마나 멋있게 했어요. 창조경제혁신센터 만들어 놓고 미르재단 만들어주고 이렇게 다 했는데 그게 왜 범죄냐고. 이런 질병 같은 거나 특허 내는 사람들 저기나 이런 거 다 살려주려고 한 게 미르재단 아니야. 창조경제혁신센터고. 근데 왜 그게 범죄예요? 범죄가 아닌데 쟤네들은 범죄로 몰았어요. 왜? 대한민국이 잘 되면 배 아프니까. 그럼 그건 누구예요? 바로 김일성이가 원하는 거잖아. 김정은이가 원하는 거. 자, 우리는요, 북한이 공산주의 국가다. 요즘 이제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고 왕조 국가다 그래요. 네, 맞아요. 제가 이거를 언젠가부터 얘기했어요. 3대째 세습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걸 보건데 북한은 왕조 국가다. 근데 어떤 분들 그러더라고요. 중국한테 그만큼 당했기 때문에 중국을 싫어한다, 북한이. 아니면은 저건다. 솔직하게 얘기해요. 북한이 중국을 싫어하고 좋아하고는 우리 관심 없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저 정치인이라고는 저 더러운 작자들의 사대주의가 싫어요. 이 대한민국은 우리가 살기 좋으니까 좋은데 더럽고 추악한 사대주의자들, 이건 진짜 꼴보기 싫고 진짜 싫어. 근데 내가 어쩌지 못합니다. 왜? 나는 혼자거든. 민주주의 국가는 다수결에 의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어떤 작자들, 다수결에 의해서 하니까 지네는 소수지만 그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받고 싶어. 그래갖고 처음에 어떤 거는 뭐 진짜 필요한 걸 제대로 하기도 했겠죠. 그런데 거짓말하고 선동해갖고 다 뒤집어 버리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의롭고 정의로운 사람들, 응? 열심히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다 절단 나버려요. 이거 아주 큰일 난 나라죠. 요즘요, 윤미향이라고 나요. 저하고 종씨예요, 공교롭게도. 그 여자분 위안부 저거는 뭐 정의 무슨 사제단? 그래가면서 일본 사람들한테 청춘을 뺏긴 여자분들을 위해서 싸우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런 줄 알았다가니 이번에 발카닥 뒤집어져 버렸잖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꼬리 자르기 같아. 왜? 사실은 그 위안부들을 외놈들에게 바친 놈들, 그 용서받을 수 없는 놈들, 보국대잖아요. 보국대. 보국된 놈들 사그리 다 까발려서 그 가족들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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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싹 까발려져야 돼. 왜? 다시는 그런 짓을 못하게끔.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을 스스로 지켜야 되고 민족을 팔아먹으려고 한 놈들은 절대 용서해서는 안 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후손들, 지금 현재 그 당사자들은 다 뒤졌을 겁니다. 지금 이제 남아있는 건 아들들이나 손주들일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런 더러운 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피를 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을 다 까발려줌으로 해서 그거는 엄청난 죄구나, 다시는 안 해야지라고 하게끔, 그리고 다른 사람들 모두에게 귀감이 되게끔, 이런 악마짓을 하면은 내 자손들까지도 이렇게 고통을 받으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취직도 못하고 따당하니까 그런 짓을 하면 안 되겠지라고 하게끔 일벌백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당사자들에 대한 거 다 까발려서 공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이 윤석진이는 뭐 까발려야 되냐? 제가 얘기할게요. 윤석진이는 분명히 까발려서 개망신 줘도 상관없습니다. 어떻게? 주제에 꼴 같지 않게 고등학교 다닐 때 꼴찌 한 놈이 나라에 존나게 건의 많이 했어.
서울대 졸업하고 해외 유학을 갔다 온 저 스펙이 짱짱하다는 사기꾼들은 지네들 배때지 채우기 위해서 발버둥 칠 때 윤석진이는 대한민국에 필요한 게 이런 거예요, 이런 거예요 하면서 주제 파악도 못하고 대통령한테 건의해버렸어. 근데 진짜 나라에 필요한 거였던 모양이라 대통령이 다 받아줬어. 네? 그러다가 대통령이 깜빵에 가버렸죠. 왜? 스펙도 없고 생판 모르는 놈이 건의하는 거 받아들였으니 이제까지 이 해외 유학 갔다 오고 빵빵하고 뭐 하버드 대학교에서 정치를 공부했고 이런 사람들을 뒷전에 두고 제껴두고 윤석진이가 한 말을 들었거든. 박근혜 대통령이. 그러다가 박근혜 대통령 깜빵에 가버렸어. 내 말 듣다가. 참 기가 막히죠. 그리고 범죄도 아닌 걸 다 범죄라고 뒤집어 써버렸고. 왜? 석진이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건의했거든. 근데 박근혜 대통령을 깜빵에 보낸 놈은 북한의 김정은이 지령받은 놈들이에요. 기가 막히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면 왜 언론에서 그걸 방송을 했었어? 그리고 왜 지금은 방송도 못하고 쩔쩔매? 북한 지령받은 게 아니라면 우린 북한 지령 안 받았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요것이 죄고 요것이 죄입니다 해야지. 왜 그걸 못하냐고. 그러고 엉뚱하게 거짓말하고 조작하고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다 보니까 되려 역풍 맞긴 하고. 간단하게 얘기해볼까요? 최순실이 국정농단 주범이다. 그래. 최순실이 50분밖에 안 했는데 무슨 개소리요. 최순실이 태블릿 썼다 하니까 김 누구? 비서관이 그거 내가 쓰던 건데 무슨 개 잡는 소리요. 이렇게 다 거짓말이라고. 엉뚱한 소리를 했다가 뽀롱이 다 나버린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왜 엉뚱한 소리를 해요? 간단하더라고요. 유병언이 비리장부가 안 나와버렸어. 비리에 찌든 놈, 정치인들한테 돈 갖다 퍼준 놈, 그 퍼준 비리장부가 나와야 정치인들이 돈 먹는 거 다시는 안 하고 근절시킬 건데 그 비리장부는 안 나오고 대통령이 깜빵 가버렸어. 그 더러운 놈의 비리장부를 찾다가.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대한민국 정치인들 아주 훌륭한 정치인들이죠? 그놈들 가만 놔둬도 되겠죠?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잘 살게 하겠다 그 정치 전략한 사람들 깜빵 보내니까 신나죠? 그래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는 범죄니까 깜빵 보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되든 말든 김정은이 따까리 노릇하는 사람 잘한다고 계속 지켜세우고 김정은이 따까리 노릇 하는데 동조하세요. 그럼 돼. 간단하잖아요. 그럼 더 이상 얘기할 거 뭐 있어요? 김정은이 따까리 노릇하는 놈, 세상에, 세계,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했어요? 나는 촛불혁명 대통령이야, 이렇게 해버려. 이게 세상에 다 뭐라고 그래요? 저 또라이 새끼 아니야 저거? 니네 헌법에도 84조에 분명히 있는데 개소리 하고 있네. 너 또라이야. 세상 모든 정치인들이 그렇게 하면서 문재인을 쳐다도 안 봐버려. 예? 근데 뭐예요? 그런 놈이 잘한다고요? 예, 맞아요. 문재인이 잘하니까 여러분들 그 문재인이 백신 안 만들어줘도 코로나 걸려서 뒤지세요. 중국 폐렴 걸려서 죽으면 돼요. 기독교인들 말 맞다나 빨리 뒤져서 천당 가면 돼. 뭐가 두려워? 나는 천당 가는 거 저거 하는 거, 예? 그때 일이고 지금은 당장 이런 거 다 빨리 풀어야 돼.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나 하나님이 나한테 막 도와준다고 그래 하면서, 예? 모든 종교를 나한테 저거 교회 최고 저기라고 그래요. 저 그거 싫습니다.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 썩고 더러운 대한민국 정치판 바로잡게 해주세요. 대한민국 이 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는 목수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도 그래요. 지금 대한민국 먹고 살기 좋다 이거예요. 잘 됐고. 글쎄요. 과거에 잘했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풍족하게 먹고는 살아요. 한 사람당 1억이 넘는 빚을 지게 돼서 문제지.
여러분들 그 빚 어떻게 갚을 거예요? 문재인 끌어내려가지고 그 빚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빚 좀 줄이자고요. 어? 고통 속에서 벗어나자고요. 나도 열심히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요. 어? 일하고 싶은데, 에? 하도 개판 죽이니까 그거 쫓아나가서 이거 잘못됐지 않느냐 하다 보니까 내 인생이 버거워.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 야, 먹고 사는 게 먼저야. 일이 먼저야. 근데 이놈의 일손이 안 잡히는 걸 어쩌라고요. 죽을 맛이지. 자, 여러분들 도와주십시오. 일손이 잡힐 수 있도록 이 징그러운, 예? 중국 폐렴 병원균 코로나부터 자, 바로 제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예? 그리고 아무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 응? 명예 회복시켜 주시고요. 박근혜 대통령 명예 회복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대통령의 남은 일기 채워주면서, 응? 일단 탄핵이 잘못됐습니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 그게 첫 번째예요. 남은 임기 채워주고, 어? 탄핵 잘못됐습니다 했으면 그 다음에 뭐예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 저 고통받은 거에 대한 보상을 해줘야 돼요. 응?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저거면 정부에서 대통령 임기 마치면 나오는 모든 지원금 다 지원해줘야 돼요. 지원금뿐 아니라 지원하려던 모든 것을 다 지원해줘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아무 죄 없었는데 저렇게 했으니까. 지금까지 깜빵에 가서 고생하신 거 보상도 당연히 해줘야 돼요. 그리고 또요. 저렇게 아무런 죄도 없고 당당한 분을 갖다가 감옥에 보내면서 아무것도 못하게 한, 즉 박근혜 대통령 지지에 변호한다고 하면서 저렇게 고통받게 하고 제대로 변호도 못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도 처벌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한다고 말만 하면서 뒤통수 친 사람들, 그 사람들도 처벌해야 돼요.
그래야만 비로소 이 나라 바로 잡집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나라 계속 이렇게 망가뜨릴 건지 바로 잡을 건지 여러분들이 선택하십시오. 자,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는 미래비전의 윤석진입니다. 여러분들 미래비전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저도 많은 사람들에게 방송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구독 신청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고 잘한다고 이쁘다 좋아요 좋아요 막 눌러주고요. 그러면 저도 힘이 넘쳐날 겁니다. 감사합니다.